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잠깐 같이 켜서 좀 진행하다가 유튜브는 종료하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나스닥 자체가 전반적으로 일단은 뭐 매수 쪽으로 일단 흘러나온 모습을 좀 볼 수 있고, 현재 5일선을 지켜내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전형적인 정배열 상태인데 5일선, 아래쪽 11선, 21선, 61선, 121선 이렇게 라인들이 좀 형성이 되어 있고, 특히 이제 지금 보면은 5일선의 위치가 21,150포인트 정도 되는데 지금 아래쪽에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가가 21,221이죠. 5일선 21,154예요. 한 70포인트 아래쪽에 있는데 오늘 시가 자체가 5일선보다 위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매수 쪽이 현재로서는 유리한 상황입니다. 다만 이제 제가 어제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으로 너무 고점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매도세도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5분봉에 장기 매도선이 21,240에 있어가지고 21,240이 뚫리기 전까지는 여기가 일단 매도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단은 그 점도 염두에 두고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니까 1분봉은 좀 흔들었어요. 장기선이 지금 이 흰색 선이 되게 중요한 선인데 장기선이 이렇게 있는데 올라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탔다가 내려탔다가 올라탔다가 요서 지금 횡보하고 있거든요. 지금 지그재그이기 때문에 이럴 경우 1분봉으로는 대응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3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3분봉 상에서는 지금 보니까 매수로 좀 바뀌었어요. 일단은 21,190에서 지지가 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5분봉을 봤을 때는 21,240을 일단 돌파하는 게 관건인데, 일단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매수 쪽을 일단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뉴욕 증시 이제 오픈하고요. 자, 일단은 3분봉 잠깐 틀고 있겠습니다. 3분봉. 자, 지금 21,190 부근 지지선이 있는데 요거 손절은 한 70쯤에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고, 만약 여기 밀리면은 그 다음은 21,100선을 좀 보십시오. 지금 90에 매수하신 분들은 21,215쯤에 1차 청 잡으세요. 시가선 1차 청 215, 2차 목표가는 한 240? 자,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여기를 버텨주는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자, 지금 매수하신 분들 일단 수익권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자, 일단은 자, 1차 청 완료. 1차 청 완료. 자, 여기서 이제 들어 올려야 됩니다. 자, 나이스. 자, 21,190선 매수 유지.
오케이. 자, 2차청 완료. 2차청 완료. 일단 위로 21,300 이상 열어주세요. 21,300. 오늘 위치적으로 괜찮거든요. 일봉상 5일선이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일단은 21,190을 기점으로 매수 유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매수에 집중 대응, 매수에 집중 대응. 자, 나스닥 240에 딱 걸렸죠. 희한하죠. 이게 그 5분봉 보시면은 위에 장기 매도선이 이 흰색 선이 있는데 이게 앞전에 오늘 5시 50분에도 저항을 받았던 위치입니다. 그래서 저거 뚫리기 전까지 일단은 190을 기점으로 매수를 보시고, 자, 절대 조급할 필요 없어요. 절대 조급할 필요 없어요. 이게 선물을 하다 보면은 아, 못 먹었는데 나는 너무 일찍 파는데 막 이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자리는 또 주니까 그때 가서 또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내려오면 매수에 집중. 나스닥은 기다렸다 다시 한번 더 재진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보통 상황에 따라 달라요. 이렇게 장기선이 있을 때는 2차천까지 볼 때도 많습니다. 이게 장기 매도선이 있다 보니까 일단 한번 팔고 가는 거죠. 만약 뚫으면 그때 가서 눌림목 줄 때 다시 따라 붙는다든지. 그래갖고 소계약자분들은 그냥 1차청만 하셔도 돼요. 1차청도 작지 않습니다, 수익. 자, 우선은 지금 추격은 하지 마시고요. 12시 캔들 봅시다. 지금 12시에 FOMC 위원 연설 하나 있고요. 1시에 연은 뭐 기대 인플레이션 발표인데 뭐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얘들. 내려온다. 아, 좀 먹자 좀. 체결될 것 같은데요. 좀 기다려 볼게요. 지금 슬슬 내려온 중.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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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11,190선. 자, 왔고요. 자, 체결되신 분들 1차 목표가 이렇게 21,210. 12시 10분 캔들이 좀 위로 치켜 올려줘야 돼요. 자, 190만 잘 버텨주면 돼요. 12시 10분 캔들 중요하다 했습니다. 12시 10분. 자, 190만 잘 버티면은 위로 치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180까지만 내려갔고, 자, 이제부터 관건, 이제부터 아까처럼 쫙 올릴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쫙 올려줘야 돼요. 지금, 한 1분 남았거든요. 쭉 올려줘야 됩니다. 쭉. 자, 나스닥 위로 그대로 유지할게요. 시가가 221이라서 한 번 더 시도하지 않겠나 봅니다. 자, 오케이, 나이스. 210.
자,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나이스. 자, 일단은 시가선. 자, 나스닥 재매 성공. 나스닥 재매 성공. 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완전 좋았어요. 여기 위치. 자, 두 번 먹었습니다. 여기 위치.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2시 10분 캔들 중요하다 했었죠. 자, 여기서 아래 꼬리 달면 확 그냥 들어올린 중. 오늘 위치 완전 좋죠. 자, 기다려서 먹는 대응 플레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깔끔하게 나스닥 매수 쪽으로 대응하면서 손절 없이 수익 마감할 수 있었고, 자, 오늘 여기서 슬 마무리 짓고 내일장에서 여러분 또 추가 수익 한번 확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